그리고 진짜 이 나머지는 전부 다 지리는 맛집이었고 진짜 제가 너무 지려가지고 지금 팬티를 안 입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짱입니다. 먼저 이 맛집 소개에 앞서 제가 예전에 올렸던 이 청주 관련 영상이 있습니다. 여긴가? 여긴가? 여튼 이 영상이 청주시청에 제출한 이 공모전 참가 영상이다 보니 이 맛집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제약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수많은 청주 현지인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에서 이 댓글로 알려주신 이 85만 청주 시민들의 진짜 청주 맛집 top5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아주 맛있는 곰탕과 육회 비빔밥을 먹을 수 있는 맛집인 바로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에 위치한 북일곰탕입니다. 일단 여는 이 청주 북부시장 안에 위치한 곳으로 이 정육점과 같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쇠고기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곳입니다. 이 기본찬은 이 보통 곰탕집들처럼 나오고 저는 이날 이 곰탕과 육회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. 네, 곰탕입니다. 가격은 7,000원. 와우를 하고 싶은데 이 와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보니까. 네, 먼저 이 최근에 제가 이 대한민국 3대 곰탕이라고 불리는 곳 중 하나인 이 대구 현풍에 위치한 이 곰탕집을 하나 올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았고 제가 이 청주에 방문했을 때 눈이 상당히 많이 왔었는데 국물이 막 뜨끈하이 맛이 좋았습니다. 요 안에 있는 이 고기의 질이 확실히 좋았고 사실 저는 이 곰탕보다는 오히려 육회 비빔밥이 정말 맛있는 곳이었습니다. 이 육비는 이 가격이 12,000원이고 이 가격에 그리고 이 정도 양이 들어가 있는 곳은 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양배추와 이 쌍추 그리고 이 읍읍이 김가루 등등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여는 이 맛도 맛인데 정말 가성비가 좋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서비스로 나오는 이 우거지 해장국도 맛이 좋은데 이 밥의 반 정도는 육회 비빔밥이랑 먹고 또 이 반 정도는 이 해장국이랑 같이 먹는 게 이 1타 2피로 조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다음은 이 맛있는 볶음밥과 이 사천 탕수육을 먹을 수 있는 맛집인 바로 청주시 흥덕구 강서동에 위치한 칠성반점입니다. 이 제 채널명이 이 사저씨TV 용짱인데 제가 이 짬저씨TV 뽕짱으로 불릴 정도로 제가 중국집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이어는 이 댓글로 정말 많은 분들이 강력하게 추천해준 곳으로 이 개인적으로 청주에서 가장 먹고 싶었던 곳 중 하나였습니다. 이 보통 이 중국집들은 웬만하면 그냥 가져다 주는데 여는 이 양단춘 행님을 직접 가져와야 한다는 게 특이했고 요거는 이 메뉴판인데 여는 이 사천 탕수육과 볶음밥이 유명한 곳입니다. 일단 제가 이 일반 탕수육은 많이 먹어봤는데 이 사천 탕수육은 진짜 거의 처음 먹어봤습니다. 근데 이 결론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너무 맛이 좋았습니다. 약간 이 닭강정 느낌이 나면서도 이 탕수육 특유의 이 느낌을 가지고 있고 요게 꽤나 매콤하고 이 감칠맛도 풍부하고 이 정말 지리는 맛이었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 청주하면 빠질 수 없는 이 천년 사이다를 한번 조져주는 게 중요합니다. 저는 이 개인적으로 한 번씩 매운 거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사천 탕수육의 경우에는 정말 이 부산에 와서도 또 한 번씩 생각나는 그런 정말 맛있는 탕수육이었습니다. 요게 이 남은 거를 포장해가지고 이 부산에 와서 동생한테 먹여봤는데 동생이 역시나 이 정말 지린다고 극찬을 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바로 이 볶음밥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볶음밥이면 정말 거의 전국구 레벨이 아닌가 싶은 볶음밥입니다. 요게 이 밥알이 하나하나 정말 고슬고슬 제대로 살아있고 이 개인적으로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자꾸만 먹고 싶은 그런 볶음밥이었습니다. 이 비주얼부터 맛과 영양까지 정말 완벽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볶음밥으로 여는 이 특이하게 이 짬뽕 국물과 짜장 소스를 따로 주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 위에 올린 계란이 정말 너무나도 이쁘게 나와서 좋았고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대구에 위치한 이 광명반점의 볶음밥을 정말 최고로 치는데 이 칠성반점 정도의 레벨이라면 거의 뭐 광명반점 볶음밥이랑 정말 빠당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있는 볶음밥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여행 첫날 이 저녁에 이 소주 한잔 할 겸 이 맛있게 먹었던 이 삼겹살과 목살 맛집인 바로 청주시 흥덕구 덕암로에 위치한 나릿집입니다. 여도 정말 이 많은 분들이 댓글로 추천을 해주신 곳인데 이렇게 친절하게 거래처도 전부 적어놓고 정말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시오야끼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요게 청주 전통 음식인데 원래는 이게 우리나라 말로 이 소금구이라는 뜻입니다. 근데 이게 이 단순 소금구이가 아니라 이 청주식 소금구이입니다. 요게 이 은은한 이 간장에 담가가지고 이 구워 먹는 고기인데 이 뭔가 이 간장 맛이 나는 듯 안 나는 듯 이 나는 듯 하면서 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역시나 이 고깃집답게 여러 가지 기본 찬들이 나오며 원래 이 시오야끼의 핵심이 바로 이 파재래기입니다. 근데 이 파재래기는 이 사투리고 요걸 그 파무침? 아니면 그 파절임? 여튼 파재래기입니다. 그리고 이 파재래기도 이 맛있는데 얘는 진짜 이 계란찜이 진짜 지립니다. 이 계란찜이 정말 정말 리얼 레알 보드라운데 이건 진짜 이 먹고 나서 이 소맥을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
나갈 때 무조건
네, 요거는 이 메뉴판이고 저희는 이날 이 목살이랑 이 시오야끼를 먹었고 사실 이날 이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은 바로 이 우렁된장이었습니다. 네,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. 가격은 1인분에 13,000원. 와우. 네, 일단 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오야끼는 약간 이런 식으로 살짝 나온 이 간장에다가 푹 담가가지고 나중에 불판 위에 올리는 건데 이 간장 맛이 일반적인 이 양념갈비들처럼 확 배기는 게 아니고 진짜 거의 뭐 개미 새끼 발가락만큼 정말 살짝 배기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청주는 아주 특이하게 정말 많은 대부분의 이 상당한 고깃집들이 이렇게 고기를 구울 때 이 은박지를 씁니다. 저도 이 왜 은박지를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맛이 정말 청주 첫날 여행에 걸맞은 그런 맛있는 고깃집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고기도 고기인데 얘는 진짜 이 우렁 된장이 진짜 지렸습니다. 이게 진짜 이 엄청 칼칼하고 이 맛이 좋은데 안에 이 우렁이 들어있어서 이 시원한 맛도 있고, 이날 저는 이 배가 불러가지고 이 볶음밥을 따로 해먹지는 않았습니다. 이 제가 찾아보니까 이 사장님께 이 볶음밥을 해먹는다고 하면 이 고추장이랑 이 참기름을 주신다고 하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고, 이 우렁 된장은 진짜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이 다음 날이 되어서 저는 전날 술을 많이 마셨기 때문에 반드시 해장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역시나 저는 이 짬저씨TV 뽕장답게 바로 중국집으로 향했습니다. 네, 여는 마치 저와 같은 이 사나이의 인생이 느껴지는 맛집인 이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남자의 짬뽕입니다. 이 기본찬은 역시나 양단춘 행님이 나와주시고 저는 이날 이 탕수육과 짬뽕을 주문했습니다. 네, 탕수육입니다. 가격은 14,000원. 와우를 일단 한번 넘기겠습니다. 제가 진짜 이 첫날에 이 칠성반점에서 이 사천 탕수육을 먹고 반했었는데 이 남자의 짬뽕에서 이 탕수육을 먹고 또 반해버렸습니다. 일반적인 이 탕수육과는 다르게 이 상당히 특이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탕수육으로 요 사장님 말씀처럼 이 정말 일식이랑 중식을 섞어놓은 아주 훌륭한 콜라보레이션의 탕수육이었습니다. 요 안에 이 고기도 정말 두툼해서 좋았고 이 위에 올려져 있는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식감이 더 뛰어나지는 게 좋았습니다. 이 제가 정말 이 수많은 도시에서 이 맛있는 탕수육들을 정말 많이 먹어봤는데 여가 이 맛의 1등 혹은 2등이라고 꼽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정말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탕수육인 것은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짬뽕입니다. 일단 이 밀가루면이 아닌 이 치자면을 사용한다고 하시는데 요게 뭔가 좀 더 건강한 느낌의 면이기는 했었고 요 안에 있는 고기나 이 오징어 등등 이 고명들도 큼직큼직하고 이 콩나물 때문에 식감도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짬뽕의 핵심인 이 국물은 은은하게 칼칼하면서도 정말 깔끔하고 담백했습니다. 이 은은하면서도 이 매콤함이 정말 매력적인 이 짬뽕의 깊고 진한 국물이 이 전날 소주를 다 날려줘서 정말 좋았습니다. 이 남자의 짬뽕이란 이름답게 정말 저처럼 아주 사나이의 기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곳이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이 제가 즐겼던 이 청주 최후의 만찬인 바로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위치한 괴산식당입니다. 이 메뉴판을 보시면 이 상당히 저렴한 가격인 것을 보실 수 있고 이 모든 반찬은 셀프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가져오시면 됩니다. 제 생각에 기본적으로 이 반찬의 종류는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으며 이 전체적으로 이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
사실 저는 이 고기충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씩만 담아서 먹었고, 이거는 이 다 된 두루치기에다가 이렇게 이 비빔밥을 만들어서 먹는 것이 여기에서 이 국룰이라고 해서 살짝 담아봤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야채를 싫어하기 때문에 야 임마 그 야채 그만큼 넣고 그게 무슨 비빔밥이야 임마 어이? 라고 하시면 할 말은 없는데 저는 건강을 생각해서 야채를 꼭 먹어야 됩니다. 이 주문한 두루치기 중짜입니다. 가격은 12,000원. 일단 이 마지막으로 와우, 역시나 당연히 청주이기 때문에 이 은박지를 사용하는 것이 국룰입니다. 위에는 이 대파가 썰려져 있고 이 보통 이 두루치기를 시키면 이 고기보다 야채가 더 많은 아주 나쁜 곳들이 많은데 여는 고기가 훨씬 더 많아서 좋았습니다. 일단 이 고기가 보시는 것처럼 이 때깔이 진짜 너무나도 좋았고 이 실제로 맛도 좋았습니다. 요게 제가 청주에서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이었는데 딱 진짜 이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이 조미료가 적게 들어간 깔끔하고 은은한 감칠맛이 나는 이 집밥 느낌의 두루치기였습니다. 그리고 이 아까 전에 이 만들었던 야채가 적은 이 비빔밥에다가 이렇게 이 쌍치랑 해가지고 먹으면 아, 이 맛 청주에는 정말 맛있는 곳이 많구나 하고 제대로 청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부산이나 이 대구 등등 주로 이 갱상도 맛집을 소개하는 유튜버인데 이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저를 어째 분류했는지 아주 기쁘게도 이 청주 맛집 영상이 현재 저의 채널 조회수 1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, 청주를 무조건 가야 되겠다. 와, 근데 인간적으로 부산에서 너무 먼데? 약간 이런 이 고민을 하다가 역시나 이 조회수를 빨기 위해서 청주를 다시 갔다 왔습니다. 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첫날에 먹었던 이 곰탕집은 진짜 솔직히 조금 아쉬웠고, 그리고 진짜 이 나머지는 전부 다 지리는 맛집이었고, 진짜 제가 너무 지려가지고 지금 팬티를 안 입고 있으면 여튼 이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이 청주 영상이 또 조회수가 잘 나오면 역시나 저는 청주에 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이 설날 긴 연휴 동안 무사히 지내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